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래핑맨입니다. LEGO 마블 슈퍼히어로즈 캐릭터 소개. 이번에는 엘렉트라입니다. Elektra. 자, 빨간 두건을 쓰고 있고요. 검은 머리에 까만 눈 보죠. 그래서 옆에 쌍칼을 차고 있고요. 자, 한번 볼까요? 본명은 엘렉트라 나치오스, 다른 이름으로 에리니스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직업은 암살자고요. 소속은 핸드, 과거에 체이스트, 하이드라, 실드. 아, 이런 나쁜 놈 편에 있었구나. 그럼 빌런인가요? 예. 나쁜 빌런인가봐. 악당인가봐. 첫 등장은 데어데빌 168편, 1981년 January. 81년이구나. 되게 이것도 벌써 그러면은 81년, 20년, 30 몇 년 전인데, 30 몇 년 전인데 되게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막 60년, 70년에 나온 게 많아가지고. 자, 초능력은 다른 이의 정신을 빌려오는 간단한 정신능력. 아, 마인드 컨트롤이 가능해? 낮은 수준의 염력, 낮은 수준의 텔레파시. 아, 이런 마인드 컨트롤, 염력, 이런 정신 초능력이 있긴 있는데 좀 수준이 낮은 편이고요. 중국, 태국, 일본의 고대 무술, 닌자술, 뛰어난 사이. 아, 일본식 삼지창이 이름이 사이예요. 하여튼 뛰어난 사이 실력, 체조 실력, 고통, 혹한, 폭염 등을 견디는 능력. 야, 좋은데 나 이런 여자친구 있으면 좋겠어. 우리나라 하지 말아야겠다. 예. 이런 얘기는 하지 않을게요. 예. 최면술, 무기 장비로는 사이, 일본식 삼지창이고요. 도검류, 봉, 수리검. 간단히 정리하면요. 수준은 좀 낮지만 정신 컨트롤이라든가 뭐 그런 염력 그런 게 약간 좀 낮은 수준으로 가능하고요. 그 외에 이렇게 무술, 아, 야, 진짜 화려하네요. 이런 쪽에 장점이 있는 그런 빌런인 것 같아요. 와우, 와우. 야, 멋있다. 야, 지금까지 봤던 어떤 캐릭터보다 화려한 그런 액션이고, 와, 그냥 뭐 칼을 던지고 찌르고 뭐 이런 게 아주 자유자재인데요. 오, 야, 칼도 빠르게 날아든다. 자, 속도가 잠깐 너무 가까워서 잘 몰랐는데, 뿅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구나.
그래도 속도가 그때 <laughs> 실버 사무라이나 또 누구였죠? 칼 쓰는 친구? 최근에 했었는데. 아, 가모라. 어떻게 보면 또 비슷한 것 같다. <laughs> 자, 이런 애들처럼 칼을 던지고요. 칼이 근데 꼭 마치 표창? 로켓처럼 직선으로 날아가요. 이거 된다. 공중에서 치기. 공중에서 치고 텀블링해서. 야, 이건 진짜 멋있는데? 이 붉은색으로 궤적이 생기면서. 아, 근데 애를 왜 못 쳐? 애를 못 쳐. 이거 이상하다? 자, 점프해서 하는 공격은 칼로 치지 않고요. 발차기. 2단 점프 가능. 역시 무술 능력이 있으신, 몸이 가볍고 체조. 예, 이런 운동 능력이, 뒤로 돌기. 자, 날지 못하지만, 굉장히 경쾌한 그런, 있고요. 자, 특수능력. 칼을 넣었다가 뺐는데, 칼을 뺄 때는 눈을 감아요. 아, 이게 칼이 <laughs> 눈앞에서 왔다 갔다 하니까 조금 겁나나 봐. 자, 한번 내려왔다 오죠. 예. 한번 또 달리는 차에다가, 한번 칼을 던져봅시다. 이거 어떻게 더 다른 데로 갈 수 없나? 저쪽으로 날고 싶은데. 자, 패러글라이딩. 좋아. 어디야? <laughs> 난감해. 죽을 뻔해서 너. 못 넘어? 아, 역시 날지 못하면은 너무 서러워. 빰빰. 자, 좋았어. 자, 가나. 뭐, 야, 어디가? 칼을 두 개 다 던지질 못해요. 왔다, 왔어. 가까워서 금방 맞았고. 조금 속도가 빠르긴 빠른 것 같은데.
자, 저거 치고. 오, 그래도 잘 찾아온다. 속도도 빠르고.
Is it a bird?
아, 야, 어디가 또. 자, 데어데블에서도 나오고요. 엘렉트라라고 따로 영화도 개봉을 했었죠. 예. 최악의 슈퍼히어로 영화로 아주 나온 지 꽤 몇 년 됐지만 계속해서 기억되는 그런 기념비적인 작품입니다. 그 영화. 예, 저는 아예 보지도 않았어요. 자, Elektra 이렇게 아주 화려한 무술 실력을 갖고 있고요. 정신능력, 마인드 컨트롤까지 뭐 확인해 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예. 오. 자, 엄청난 화력을 갖고 있지는 않고요. 1대1 능력이나 이런 데서는 뭐 웬만해서는 이길 상대가 없을 것 같은데? <laughs> 하지만 아무리 슈퍼히어로도 교통사고에는 이길 수가 없습니다. 좋습니다. 이번 편 Elektra 뛰어난 무술 실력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캐릭터였어요. 자, 다음 편은 일렉트로인데요. 그냥 일렉트로가 있고 ultimate 세계관의 일렉트로가 있어요. 자, 이걸 따로따로 할 건데 자료를 잘 찾아야겠네. 이 피해가느라고. 사고 났어. 사고 났어. 야, 뺑소니, 뺑소니. 자, 좋습니다. 계단? 올라가고 싶다. 갑자기 주차장이 나오네. 자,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퇴근해야겠다. 자, 다음 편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